안녕하세요. 네, 오늘부터는 면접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면접에 대해서 서류를 통과해야지만 보는 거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미리미리 사전에 면접을 준비해 두시면 아무래도 면접장에 가시면 긴장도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긴장들을 다 풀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면접이란 무엇인가, 왜 면접을 보는지 이 부분부터 좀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면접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묻고 있는데, 자, 첫 번째, 어떤 분이신가요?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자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면접에 가시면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자기소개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어떤 가치관을 갖고 살아왔는지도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왜 지원하셨나요? 우리 회사에 왜 지원했는지, 이 직무에 왜 지원했는지 궁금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왜라는 부분들이 분명히 면접에서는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가 될 텐데, 왜를 풀어주시기 위해선 구체적인 답변을 준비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능력이 있나요? 결국엔 뽑았을 때 바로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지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능력이 있는지도 물어볼 겁니다. 즉, 이 세 가지가 면접의 기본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왜 지원하셨는지, 그리고 어떤 능력이 있으신지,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해 두시고 면접에 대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면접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좀 보여주시면 그게 큰 힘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첫 번째, 간절함입니다. 정말 내가 이 회사에 꼭 가고 싶다라는 간절함을 보여주시는 게 중요한데, 그러면 이 간절함은 어떤 건가? 그만큼 입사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부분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이 간절함은 말로서는 표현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도 면접관으로 활동을 하면서 간절함이 있는 지원자들을 가끔 만나게 되는데, 이 간절함이 있는 지원자들은요, 아무래도 말하는 톤이라든지 또 본인이 해왔던 경험, 또 회사를 들어오기 위한 노력, 이런 것들에 확실한 차별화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준비를 하실 때 차별화를 좀 두고 또 회사를 위해서 노력하시는 부분들을 보여주신다면 그게 간절함으로 비춰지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특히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지금 취업이 안 돼서 내년에 또는 내후년에 내가 이 자리에서 지금 면접을 보고 있다면 얼마나 간절하겠습니까? 그런 간절함을 표현해 주시는 게 첫 번째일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진정성입니다. 아무래도 내가 가지고 있는 강점을 많이 보여줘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포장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포장을 하게 되면 면접관이 듣다가 이 사람이 진짜 이게 맞을까? 라고 해서 궁금증에 더 질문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포장이라는 것보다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게 더 중요할 수 있을 것 같죠. 그게 바로 진정성으로 비춰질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자신감입니다. 이 세 번째 있는 자신감은 아무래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에 한해서 보여줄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직무에 대한 이해도가 높고 직무에 대한 경험이 많고 또 산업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면 당연히 회사의 입장에서는 좋은 모습으로 좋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자신감으로 분명히 비춰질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전에 서류에서도 다뤄드리긴 했는데 직무라든지 산업이라든지 여기에 대한 준비들은 철저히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요즘엔 블라인드 채용이 아무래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블라인드 채용이라는 것 자체는 아무래도 직무 역량에 대한 중심을 보고 그 다음에 그 능력을 파악하고자 하는 내용이겠죠. 결국엔 이 지원자가 어떤 학력이라든지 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배제하고 이 지원자가 갖추고 있는 직무 능력, 즉 바로 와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이런 부분들을 더 체크하고자 합니다. 인사 담당자들한테 물어봤을 때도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을 선호할 수밖에 없죠. 제가 생각해 보니까 채용을 할 때 크게 두 가지를 보고 뽑을 것 같아요. 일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리고 우리 회사와 끝까지 갈 수 있는 사람인가? 결국엔 블라인드 같은 경우에도 인식을 조사했을 때 아무래도 찬성인 부분이 많은 게 일머리와 그 다음에 그냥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머리는 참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론적인 게 아니라 현장에서 적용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을 바로 보여줄 수 있는 게 블라인드라고 생각이 들고요. 블라인드가 아직까지는 장점과 단점이 서로 뭐 공존도 하고, 그다음 블라인드로 판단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거는 그 면접의 유형이라든지 또 면접을 진행하신 면접관의 어떤 스킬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엔 블라인드라는 건 여러분들의 어떤 능력을 중점적으로 보고 그 능력을 보고만 뽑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블라인드 면접을 가다 보면요, 서류를 받았을 때 서류에서 볼 수 있는 내용들이 거의 없습니다. 뭐 직무에 대한 경험이 있는가, 그 다음에 직무에 대한 이론적인 뭐 수업을 들었는가, 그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다른 거는 묻지 않고요. 직무에 대한 부분들을 좀 중심적으로 묻고, 그리고 그게 통과돼서 임원으로 간다면 이제 인성적인 부분을 체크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면접은 블라인드라고 생각하시고 면접에 대해서 직무, 그다음에 인성 이 두 가지를 좀 체계적으로 준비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면접 질문에 대한 부분인데요. 어떤 조사기관에서 채용포털 사이트에서 조사를 한 결과를 보면 30분 면접을 진행하는 게 가장 많다. 자, 그런데 이게 집단 면접일 경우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집단 면접일 경우에는 이 시간이 생각 의외로 짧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5명에서 30분을 면접을 진행한다. 근데 만약에 평가할 수 있는 면접관들한테 평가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져 있지 않다면 평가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빼야 됩니다. 그럼 한 5분 정도를 뺀다고 쳤을 때 25분 정도가 면접 시간이라고 할 수 있고요. 5명에서 25분을 보게 되면 1인당 5분 정도 되죠. 자, 그런데 처음에 자기소개를 시켰다고 생각을 했을 때 자기소개가 1분 자기소개라고 하지만 이 지원자가 이야기를 조금 더 한다고 거기서 뭐 이야기를 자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야기의 내용이 굉장히 또 관심 있고 재미있다면 뭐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놔둘 수도 있고, 그리고 이 이야기 이후에 바로 거기에 관련된 후속 질문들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에게 주어지는 면접 질문이 적게는 뭐 2개 정도만 받을 수도 있고요. 많게는 뭐 8개 정도, 9개 정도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이 의외로 길진 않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30분이라는 시간이 몇 명에서 진행되냐에 따라서 좀 짧게 느껴질 수도 있고 길게 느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그다음 대부분의 면접의 전략은 실무를 보고 임원을 보는 이 2단계의 면접이 대부분이고요. 기업의 규모에 따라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업의 규모가 작으면 작을수록 뭐 바로 사장님의 면접을 보시는 경우들도 있을 거고요. 그다음 기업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어떤 체계적인 부분에 따라서 실무자 면접도 있고 그 사이사이에 뭐 PT라든지 토론 면접도 진행될 수 있고 그리고 나서 임원 면접까지 가는 그런 부분으로 정해져 있을 겁니다. 이런 단계를 뭐 1단계, 2단계를 본다, 이건 중요치 않고요. 면접 시간이 그만큼 짧을 수 있으니까 이 짧은 면접 시간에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이거에 대한 고민을 좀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면접 시간이 길다, 답변을 많이 받았다. 과연 그게 좋은 것인가? 이 결과를 보면 질문을 많이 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중에 예를 들면 뭐 지원자가 정말 좀 궁금해서 더 추가적인 질문을 하실 수도 있고요. 반대로 지원자의 답변이 정확하지 않아서 오히려 그 부분을 좀 더 확인하기 위한 질문을 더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물론 질문을 많이 받는다는 건 그만큼 관심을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질문을 많이 받는다고 꼭 합격을 하거나 질문을 적게 받는다고 꼭 불합격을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만약에 지원자가 제가 원했던 대답들을 정확하게 하는 사람이라면 굳이 길게 질문할 필요가 없고 단기간에 짧은 질문을 해도 이 지원자의 이야기를 듣고 직무에 대한 능력을 파악하거나 또는 인성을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 결국엔 어떤 시간이라든지 횟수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최대한 그 면접관의 질문에 정확하게 답변하시는 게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면접에서는 어떤 거를 볼까? 예, 크게 보시는 표처럼 성실함도 보고 책임감도 보고 실무적 지식도 봅니다. 결국엔 크게 두 가지를 본다고 할 수 있는데요. 직무에 대한 적합도가 있는가, 또 조직에 대한 적합도가 있는가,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직무 적합도는 아무래도 직무 수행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조직 적합도는 우리의 조직에 잘 어울릴 수 있는 사람인가. 조직 같은 경우에도 산업에 따라서 분위기가 조금씩 다 다르니까 산업별로 어떤 조직들이 많이 있는지, 또 회사의 어떤 관리자의 역할에 따라서 또 다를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도 한 번씩은 체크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자, 구조화된 면접과 비구조화된 면접을 보면요. 그냥 면접관이 다수에게 여러 가지 질문, 그에 맞는 질문들을 던지는, 그러니까 즉흥적인 질문이 좀 많았다고 하면 이제는 좀 계획적으로 던지는 질문들이 더 많을 수도 있다. 즉 어떤 A라는 걸 물었을 때 거기에 대해 나온 B, C, D 이렇게 좀 체계화된 질문으로 공통적인 질문을 통해서 그런 결과치를 똑같은 질문을 통한 결과치를 얻고자 한다. 즉 누구한테는 어려운 질문을 던지고 누구한테 쉬운 질문을 던지는 것보다 그 질문의 어떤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 공통적으로 하고자 한다. 그리고 이 질문의 평가 요소를 보면 아무래도 면접자를 좀 동일한 잣대에서 하고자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거는 SK 부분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적용시켜서 아, 공통적으로 나오니까 거기에 대한 답들을 미리 사전에 좀 준비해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입니다. 주로 뭘 해본 적이 있는가, 그리고 어떤 계기나 이유에 대한 부분, 역할에 대한 부분, 또 어려운 점에 대한 부분, 결과에 대한 부분, 이런 질문들이 기본적으로 나와 있고요. 만약에 학교에 대한 걸 물었다고 했을 때 교내 활동이냐, 교외 활동이냐, 교내 활동에서는 봉사가 됐던 동아리가 됐던 학회 활동이 됐던 어떤 분야에 좀 더 관심을 갖고 준비를 했느냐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따른 질문들이 구조화되어 있다. 이게 이번 지금 진행하는 새로운 면접의 구조화 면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강의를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면접이라는 건 어떤 건가를 먼저 알아갔어야 되는데 그 중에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죠. 면접관이 보고자 하는 거, 어떤 분이세요? 왜 지원하셨어요? 어떤 능력이 있으세요? 이 세 가지를 보여주고자 한다. 보고자 한다. 이걸 좀 기억하시고, 그 다음 우리가 보여줘야 되는 건요, 간절함도 보여주셔야 되고, 진정성도 보여주셔야 되고, 자신감도 보여주셔야 됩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이 어디서 올까요? 네, 철저한 준비에서 올 수 있고요. 이런 철저한 준비를 통해서 조직 적합도, 그 다음 직무 적합도를 맞춰서 일을 잘할 수 있고 오래 갈 사람이라는 걸 꼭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면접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숙지하셨다면 면접 답변이라든지 면접 유형에 대한 부분도 확실하게 준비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